아, 몸을 쓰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처음에 백스윙 때는 어깨와 팔이 가요. 갔을 때 여기서 멈추게 되거든요. 여기가 한계인데 이때부터는 갈비가 쭉 도와주면서 골반도 딸려와야 되고, 어느 순간 갈비도 쓸 수가 없을 때는 골반이 도와줘요. 그리고 골반이 해결이 안 되는 그 max 지점이 있거든요. 그 max 지점에서는 마지막으로 손목을 킹을 해서 마지막까지 근육을 늘려줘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이제부터는 팔피기, 그러니까 우리 엑스락 동작, 이 쥐어짜고 내리는 이 동작이 먼저 들어가게 되면 올라왔을 때 많이 흔들리지 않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옆으로 밀릴 수 있도록 근육을 밀어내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서 밀게 되면 왼다리에 무게가 실리면서 체중이 이동이 되니까 눌리겠죠. 우리 하체가 스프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돼요. 이 팔피기 엑스락 동작을 하면서 왼다리가 지면을 누르면 상체 회전과 회전할 때 동시에 왼다리가 빵 하면서 밟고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렇게 엑스락 동작을 유지를 하면서 코어도 힘이 들어가고 상체가 회전이 될 때 이때 이미 발이 눌려 있었잖아요. 이 눌려 있을 때 우리는 임팩트 전에 뛸 거 아닙니까? 뛸 때 대부분 이 엑스락을 풀어버려요. 힘을 빼면 또 우리 엘투엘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의 에너지 전달이 안 되니까 여기에서 반드시 엑스락 동작을 계속 유지를 해서 뻗어지는 느낌, 그 느낌을 살려서 빵, 빵, 빵! 상하체 회전이 같이 잘 될 수 있게끔. 이 엑스락 동작이 풀리게 되면 상체랑 하체랑 분리가 돼서 나눠서 회전이 되거든요. 오른손은 이렇게 오른팔, 그러니까 어깨까지 이 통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근데 왼팔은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샤프트가 여기도 저기도 아니게 계속 샤프트가 가운데 있게끔 서로 밀어내는 힘을 써주면서 이 엄지들을 우리 눌러야 되니까 보내고, 헤드는 임팩트 때 스퀘어를 맞춰야 되니까 검지를 회전해서 쓰겠죠. 네, 이 동작, 이 동작을 엑스락 동작이라고 합니다. 바디 스윙을 할 때 근육 훈련법, 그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운을 할 때 골반 힌지를 해야 된다. 이거를 안 하는 거는 아닌데 다 피니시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골반 힌지는 눌릴 때 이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빵 차는 스프링을 눌렀다가 똥 터지는 그 동작이 있어야 돼요. 왼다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 스텝 박스가 집에 있으시면은 스텝 박스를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은 계단에서 이용을 해보시면 돼요. 왼발을 올려서 일단 처음에 이렇게 올라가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빼는 느낌으로 무릎을 구부리시면 안 되고 골반의 힘으로 올라오는 느낌. 그리고 이 단계는 앞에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왜 이걸 해야 되냐? 옆으로 할 때는 여기서 옆에와 앞에 근육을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뒤랑 햄스트링, 힙 이쪽을 조금 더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옆과 앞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동작이 백스윙에서 다운할 때 지면 밟고 나서 바로 올라오는 동작으로 이렇게 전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골반을 뒤로 뺐을 때 많이 떨어지는 거를 이걸 얘가 올라옴으로 인해서 더 헤드가 잘 떨어지고 더 회전이 원활하게 빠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보완을 해주게 됩니다. 우리 사이드 코어 프레스 백스윙에서 들어올 때 새우등 이렇게 요 힘, 그래서 여기가 자극이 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분명한 건 우리 그 누워서 다리 드는 느낌하고 윗몸 일으키기 상복부 움직이는 요거, 이 운동, 요 운동 두 개가 합쳐져서 같이 나와서 새우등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느낌. 바디 스윙은 컨트롤 하기가 쉬워요. 체력이 빨리 소진되지 않아요. 허리 부상이. 암스윙보다는 훨씬 바디가, 암스윙 할 때는 사실 평회전을 하면 상체는 수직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이 팔이 이렇게 회전할 때 이 왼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잡고 있는 이 클럽도 끌어당겨야 되니까 이 팔꿈치에 무리가 되게 많이 와요. 이렇게 오면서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여기가 안쪽으로 너무 바짝 들어와 버리니까 힘이 약하면 나중에는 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바디 같은 경우는 스타트 자체가 팔이에요. 먼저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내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 팔이 휘는 게 훨씬 덜해요. 먼저 여기가 내려가면서 이 어깨랑 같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붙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니까 이 팔을 쓰지 않고 몸으로 칠 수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멀어지지 않고 붙으니까 훨씬 힘을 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팔이 아무래도 작은 근육이니까 몸에 큰 근육에 붙어서 얘가 어떻게 보면 얹혀가는 거잖아요. 버스를 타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힘이 덜 들어요. 여기서 암스윙처럼 이렇게 팔이 멀어지는 힘과 이렇게 멀어지는 거를 잡아 당겨서 안정적인 장치를 이렇게 해주려고 하면 에너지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더 부상이 덜하다. 정리를 하자면 제 바디 스윙에서 이 하체는 스프링의 역할, 수직회전, 상하 운동을 하고, 이 우리 코어 프레스는 이 스프링이 팡팡 위로 튀면서 움직이는, 강하게 움직이는 거를 잡아주는 댐퍼 역할을 해요. 우리 팔 X-lock 동작, 다운스윙 때 이렇게 말아주면서 내려오는 거, 이거는 stabilizer 역할. 코너를 이렇게 돌 때 이 상체 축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휠 때 과하게 팍 떨어지지 않게끔 안정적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팔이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엔진의 역할은 우리의 체력과 힘이에요. 그 운동법 같은 경우는 사실 골반 힌지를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저희가 생각하는 바디 스윙의 이론과 개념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독, 좋아요, 하이프 부탁드립니다.